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저도 되게 평범한 개원이고요. 저도 뭐 이렇게 당연히 진료를 하면서 가장 이제 그 임상 실력이 지금 이제 개원한 지 십 년, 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어려운 환자들 만나면 되게 힘들고 스트레스도 받고, 또 월말이 되면 걱정도 되고, 그리고 또 연휴가 많으면 노니까 좋긴 하지만 또 그 직원들 월급이나 이런 거 챙기고 걱정, 걱정에 되게 또 심란하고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평범한 개원이죠. 이제 모든 개원이들의 고민은 비슷비슷할 텐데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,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다르겠죠. 그런 면에서는 저는 이제 그런 걸 해결하는 방법이 좀 다른 분들하고는 다르고, 다른 분들이 저와 다른 거죠. 이제 팟케스트 같은 매체가 이제 다른 분야는 되게 많거든요. 이렇게 치과계 외에는 뭐 의료계 쪽에도 있고 뭐 정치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많고 수없이 많은 수천 가지, 수천 가지가 넘겠죠. 팟캐스트가 많은데 팟캐스트 장점이 이런저런 얘기들을 참 격의 없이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매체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고 마침 시기적으로도 잘 맞아서 시작하게 됐어요. 그래서 팟캐스트는 그 큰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이게 자유롭게 치과계 사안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, 또 하나는 이제 그야말로 술 한잔 하면서 이제 스트레스도 풀고 얘기도 하는 것들을 이제 방송, 그 팟케스트 형식을 빌어서 편하게 수다 떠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시작할 때보다는, 시작할 때보다는 하면서 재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팟케스트 이제 제가 김영삼 원장하고 같이 하는데 이제 이런 반응이 있어요. 이제 그 저하고 가까운 분들은 이게 별 내용이 없이 그냥 수다만 떠는 것 같고 이제 깊이가 없다라는 말씀 많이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, 또 <laughs> 다른 분들은 아니 뭐 제 그 재밌게 가볍게 가면 될 건데 너무 무거운 얘기를 하려고 한다 하는 얘기도 있는데, 아 이런 불만들, 동네 개원이들이 모여가지고 아 이런 사안에 대해서 이런 불만이 있고 이런 걸 이렇게 해결하면 어떨까 어떨까 하는 자유로운 얘기들을 하는 거죠. 그야말로 그 팟캐스트가 처음에 지향했던 게 이제 대상으로 삼고 하, 이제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이제 질, 조그만 병원에서 진료하고 원장실에 앉아서 혼자 앉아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나, 나를 둘러싼 이 주변 이 치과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나 신문을 보면서 보, 보는 그 원장님들이 이 나도 이런 얘기도 하고 싶고 이런 얘기도 궁금한데 하는 것들을 편하게 좀 나눴으면 좋겠다. 어떻게 보면 대리로 해서 수다도 떨어주고 욕도 해주고 그리고 뭐 정보도 알아보아주고 이래, 이랬으면 재밌겠다 하고 생각을 한 거죠.